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문 읽어주는 쌤, 라이머 뉴스쌤 오늘 이백칠십삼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블룸버그 통신에서 이번에 그 신문 기사를 냈는데 한국 관련된 이야기를 같이 했습니다. 아, 아마 최근에 여러 가지 상황이랑 좀 맞물려서 갔던 것 같은데요. 어, 지금 여러 가지 우리나라 이제 선거를 앞두고 있어서 한국이 과연 중국 문제, 뭐 대만 문제 우리가 과연 개입을 할 필요가 있냐, 우리는 중립을 지키면 되지 않냐라고 이제 주장하는 여러 가지 의견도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여러분 아시겠지만 대만이랑 만약에 중국의 전쟁이 나게 되면 이제 주한미군이 이제 빠져나가는 문제가 되기 때문에 한반도에 굉장히 큰 문제가 생기죠. 이것이 정치학적으로 굉장히 좀 중요한 문제이기도 한데 그런 정치적인 문제를 떠나서 과연 블룸버그에서 분석한 경제적인 문제는 과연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가, 한반도에 미치는 경제적인 문제를 예, 분석한 자료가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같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목 보시면 South Korea의 지디피가 would plummet, 영어의 plummet이라는 건 뭐냐면요, fall보다 더 강한 말이라서 급감하다 뜻이에요. 완전히 쏙 내려가다 뜻이거든요. If China invaded Taiwan, 자, 중국이 만약에 대만을 침공하게 되면 한국의 지디피가 급속하게 떨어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무슨 얘기인지 한번 보도록 하시죠. South Korea would be hit hard. 영어의 이 표현 참 비동사 쓰고 hit 한 대 맞는다는 얘기죠. 그다음에 영어의 hit 다음에 hard란 말 참 많이 써요. 예, 큰 피해를 입다라는 뜻이거든요. 한국은 큰 피해를 입게 될지도 모른다. If China invaded Taiwan. 예, 중국이 대만을 침공하면 and a war, 그다음에 영어의 break out이 영어의 발발하다는 뜻이죠. 전쟁이 broke out, 발발해 버리면 예, 한국은 큰 피해를 입게 될 것이다 라고 according to a forecast, 자, 예측치에 따르면 by Bloomberg Economics에 의해서 이루어졌습니다. 자, 블룸버그 통신은 여러 가지 섹션이 있는데 그중에 이제 블룸버그 Economics라는 섹션이 있어요. 거기서 이번에 분석한 자료입니다. 예, 블룸버그 Economics라는 것은 컴마 찍고 이것은 바로 an Economic Research Institute, 바로 경제 예, 연구기관인데요. 이것이 affiliated with Bloomberg News예요. 예, 블룸버그 통신과 affiliate가 제휴하다는 뜻이잖아요. affiliate 제휴하다입니다. 걔네랑 제휴되어 있는 어, 하나의 연구소입니다. 어, 이 기관에서 released a projection of, projection은 예측치라는 뜻이죠. projection을 released 발표했습니다. 자, 뭐에 대한 예측치일까요? Projection of what would happen if China invaded Taiwan. 자, 중국이 대만을 invade 했을 경우에 what would happen? 무슨 일이 벌어질까에 대한 예측치고요. And a war broke out. 전쟁이 발발하게 될 경우에. And what would happen? 또 무엇이 발생할까? If the Chinese Armed Forces가 중국의 군대죠. 이제 걔네 말로 인민해방군이라고, 해방군이라고 하는 중국 군대가 surrounded Taiwan without a war. 전쟁을 했을 경우, 그다음에 전쟁을 하지 않고 대만을 봉쇄했을 경우, 이제 surround가 둘러싼다는 뜻이니까요. 했을 경우에 어떤 일이 벌어질까를 블룸버그에서 예측을 했습니다.
자, 요게 이제 구체적인 수치가 나왔는데요. 어, <clears throat> 이건 이제 그 관련된 연구소의 수치니까 뭐 약간의 뭐 신뢰를 우리가 해야겠죠. 또 블룸버그가 뭐 동네 <laughs> 예, 신문사도 아니고 예, 세계적인 예, 경제 분석 어, 뉴스 미디어니까. 자, if China invaded Taiwan and a war broke out, 계속 나오죠. 중국이 침략하고 전쟁이 발발하면 it could cost about, 그 다음에 trillion이 조죠. 십 trillion이니까 십 조예요. 십 조 US, US ten billion, ten trillion U S dollars예요. 십 조니까 십 조에다가 공 몇 개 붙여요? 십 조, 백 조, 천 조, 공 세 개는 십 조, 백 조, 천 조, 경, 일경이죠. 예, 그런 비용을 cost하게 될 것이라는 뜻이에요. 예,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이런 금액이 지출하게 될 것이다. 즉, core or 즉 다시 말해서 이거는 이 숫자가 감이 안 오니까 십 점 이 퍼센트 of global GDP, 전 세계 경제 지디피의 거의 십 퍼센트예요. 이 정도가 cost, 손실이 일어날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단순히 대만이랑 중국의 뭐 문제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난리가 난다는 뜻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경제 지디피가 십 점 이 퍼센트 정도의 그게 손실이 생긴다 라고 according to report에서 발표했습니다. This is larger than, 이것은 더 크다. 뭐보다 크냐? A five point nine percent decline in global GDP. 전 세계 지디피의 오 점 구 퍼센트 하락됐던 것보다 훨씬 크다. During 언제 동안에? The twenty twenty 코비드 나인틴 pandemic. 아, 아시죠? 이천이십 년 전 세계 COVID로 코로나로 전 세계 팬데믹 상황이 이루어졌을 때 전 세계 경제가 오 점 구 퍼센트 정도 지디피가 하락했는데 그거의 두 배래요. 예, 그다음에 and or the two thousand nine global financial crisis, 이천구 년, 한국으로 말하면 뭐 이천구 년, 예, 이천구 년이죠. Global financial crisis 때. 자, 이때보다도 두 배 이상의 전 세계 GDP 하락이 올 것이다라는 예측이 들어갔습니다. 왜냐면 아시겠지만 중국이랑 대만이랑 전쟁을 하게 되면요, 단순히 중국 대만 전쟁이 아니죠. 예, 다 전 세계가 다 묶여 있습니다. 더구나 바로 옆에 전 세계 화약고라고는 한반도가 묶여 있기 때문에 관련이 없을 수가 없죠. 이거 절대 우리가 그냥 <laughs> 놔둬서 될 문제가 아닌데, 예, 참 그렇습니다. 자, trade, 무역, semiconductor, 반도체, and financial shocks, 금융 관련된 충격이, 그 다음에 be estimated는 뭐뭐라고 측정되다, 어림잡히다 뜻이거든요. 이것이 are estimated to prune. 영어의 prune은 나무에서 가지치기 하는 얘기인데 가지치기가 뭔지 아시죠? 필요 없는 부분을 제거해낸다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은 아마 뭔가를 제거해버릴 가능, 제거해버릴 거로 예측된다. 뭘 제거하냐? 글로벌 지디피를. 그 다음에 제 숫자 앞에 by 기억나십니까? 숫자 앞에 by는 만큼으로 번역하라고 그랬어요. 사 퍼센트, 그 다음에 칠십 점 팔 퍼센트, 십칠 점 팔, 그 다음에 일 점 오 퍼센트, 그 다음에 respectively. 야, 드디어 나왔네. 우리 배운 거. 각각이란 얘기죠. 이거 순서대로 연결되는 거예요. Trade가 사, 반도체가 십칠 점 팔, 그 다음에 financial crisis가 일 점 오예요. 그 중에 반도체가 큰 이유는 아시죠? 대만에 바로 티에스엠씨라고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반도체 파운드리 공장이 있기 때문에 거기가 문제가 생기면 전 세계 반도체 시장에 거의 이십 퍼센트 정도가 무너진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If the United States and its allies intervene, intervene이 영어에 뭡니까? 끼어들다, 간섭하다죠. 자, 미국과 its allies, 연맹국, 동맹국들이 intervened in a China-Taiwan war, 대만과 중국의 전쟁에 간섭을 한다면 Taiwan's 지디피는 would fall, 떨어지게 될 것이다. by, 또 나왔죠. by 만큼 사십 퍼센트. 야, 기존에 있는 것보다 사십 퍼센트만큼 줄어든다는 얘기예요. 국가 총생산이. Impact on Taiwan's leading semiconductor companies such as TSMC 나왔죠. 티에스엠씨가 대만에서 최고 큰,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반도체 공장인데요. 이거의 임팩트 영향력이 would be astronomical, 천문학적으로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production lines for laptops, tablet and smartphones would stop, and automobiles and other sectors that use low-cost semiconductors would also suffer, according to Bloomberg. 예, 블룸버그에 따르면 그렇게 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production lines 보시면요. 랩탑의 라인과 태블릿 라인이 있고요. 그다음에 스마트폰에 이 관련된 생산 라인이 있어요. 생산 라인이 would stop. 예, 멈추게 될 것이고요. 그다음에 automobile, 자동차 and other sectors, 다른 분야가 있는데 that use low cost, 얘들이 바로 뭘 사용하고 있냐면 현재 낮은 금액의 반도체를 사용하고 있거든요. 얘들이 또한 예, 고통을 겪게 될 것이다 라고 블룸버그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indeed 실제로 Wall Street investors and various companies that rely on Taiwanese semiconductors are already preparing for such a war risk. 자, 여기 잠깐 보시죠. Indeed 실제로 Wall Street investors, 자, 월스트리트 투자자들과 다양한 회사들이 있는데 that 그래 rely on이 의존하다는 얘기죠. Taiwanese semiconductors. 실제로 얘들이 대만의 반도체에 의존하고 있거든요, 말이. 그런 회사들이 are already preparing for. 자, 기억나십니까? Prepare는 준비지만 preparing for는 대비라고 그러거든요. 현재 대비하고 있습니다. 예, such a war, 그런 war risk를 대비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Berkshire 뭐 Hathaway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Chairman Warren Buffett. 이 사람이 sold his entire stake. Stake가 영어 주식이라는 뜻이거든요. 예, 티에스엠씨는 자기 주식을 전체량을 다 팔았대요. 이천이십삼 년에. Citing을 언급하면서 바로 geopolitical tensions, 지정학적인 긴장 상태를 언급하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 화면이 잠깐 좀 튀었죠. 죄송합니다. 자, 보시면 notably 주목할 만한 것은 주목할 만한 것은 이제 본격적으로 얘기하고 있죠. A China Taiwan War가 could cut 이런 표현 썼죠. 잘라버릴 것이다. 뭐를? 한국의 지디피를 by. 자, 저도 이 숫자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한국은 지금 알죠? 바로 그냥 옆에 있는 국가 정도가 아니라 한국이 삼성반도체랑 이게 연결돼 있고요. 반도체가 또 연결돼 있고 공급망, 예, value chain이 연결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또 한반도 문제, 아까 말한 것처럼 주한미군이 빠져나갈 가능성이 사실 크죠. 전쟁 나게 되면요. 그래서 한국의 지디피가 어휴, 저 깜짝 놀랐네요. 이십삼 점 삼 퍼센트나 빠져나갈 것이다 라고 블룸버그는 예측을 하고 있네요. 주목할 만한 것은. This would be, 이것은 바로 the second biggest hit. 두 번째로 가장 크다니까 이 등이란 뜻이죠. 가장 큰 두 번째로 이 등짜리 hit.
영향력인데 after one on Taiwan. 자, after one이니까 대만 다음, 대만 아까 얼마라고 그랬어요? 대만 아까. 예, 대만이 아까 숫자 사십 퍼센트라고 그랬죠. 대만의 GDP. 대만 다음으로 전 세계에서 두 번째 타겟 있는 게 한국이래요. 대만 다음으로 두 번째 타겟을 있는 게 한국이라고요. 근데 관련이 없다고요? It would be higher than, 이것은 바로 일본의 마이너스 십삼, 십삼. 일본은 이제 이 정도 이제 감소한다는 뜻이니까 일본 이거보다 크고요. 그다음 even higher than 중국은 십육 점 칠 퍼센트 감소하는데 이거보다 커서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GDP 감소하는 게 타이완. 그다음에 전 세계 두 번째가 바로 대한민국이 될 것이다라고 블룸버그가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컴마 찍고 이것은 a warring party. 중국은 특히 예, 중국은 a warring party. 지금 전쟁에 참여하는 직접 당사자 국가지 않습니까? 근데 전쟁에 참여하는 당사자 국가보다도 옆에 있는 대한민국의 피해가 더 클 것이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신문 기사가 별도로 나온 것 같습니다. This is because, 이것은 바로 왜냐하면 if the U S military entered the war between Taiwan and China, 만약에 미국의 군사력이 예, 대만과 중국 전쟁의 중간에 끼어들게 되면은 중국은 would likely retaliate, 바로 이거죠. retaliate가 뭐죠? 보복하다죠. 중국이 다시 보복할 가능성이 많기 때문이죠. And the war, 그 전쟁은, 중국의 보복 전쟁은 would likely escalate, escalate가 증가시키다는 얘기죠. into, 증가돼서 어디까지 into 가냐? 바로 armed conflict, 무장 갈등, 바로 군사적 갈등으로 간다. between the two countries. 두 국가 사이에 예, 군사 갈등, 바로 중국과 미국 사이 군사 갈등으로 가게 되면요. 예, 중간에 한국이 껴가지고 한국이 가장 큰 피해를 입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In terms of the magnitude of a G D P decline. 자, in terms of the magnitude. magnitude는 그 양을 얘기하는 거죠. 양. In terms of the magnitude. 어떤 양이냐? GDP decline. 자, 지디피가 감소되는 그런 양이라는 in terms of 측면에서 자, under a blockade of Taiwan. blockade는 봉쇄라는 뜻이거든요. 예. 타이완을 봉쇄하는 봉쇄 아래 하에서 GDP decline의 양에 관해서는 the country would see, 자, 대만은 뭘 보게 될 것이다. 참 영어식 표현이죠. 십이 점 이 퍼센트의 decline을 보게 될 것이다. In its 지디피에서. 일단 전쟁할 경우는 아까 사십 퍼센트 감소한다고 그랬고요. 봉쇄를 해버릴 경우엔 지금 나와 있는 것처럼 십이 점 이 퍼센트 정도의 GDP 하락을 가져올 것이다. This is because, 왜냐면 다이, 대만은 굉장히 small 하면서도요. open economy를 갖고 있죠. 작은 경제 규모이면서 되게 개방된 경제 구조를 갖고 있거든요. With 누구랑 함께? Much dependence on trade. 무역에 의존하고 있는 거. 그러니까 봉쇄가 되면 이제 무역에 의존하는 국가이기 때문에 피해가 크다. 자, 중국과 the United States and the global GDP, 전 세계 중국, 미국 전 세계 지디피가 would shrink, 축소될 것이다. By 전체적으로 팔 점 구, 삼 점 삼, 오 역시 respectively 나왔죠. China 팔 점 구, 미국이 삼 점 삼, 글로벌 GDP 오 퍼센트 정도 전 세계에 큰 피해가 입게 될 것이다.
자, as Bloomberg explained, 블룸버그의 설명에 따르면 the analysis was driven. 이번 분석은 뭐뭐에 의해 이루어졌냐면 by assumption, 하나의 가정을 통해 이루어졌는데 in a scenario, 하나의 시나리오의 가정을 통해 이루어졌죠. 컴마 찍고 the range of uncertainties is wide. 예, 바로 불확실성의 범위가 굉장히 wide한 상황에서 이루어져 있고요. And few see. 이렇게 보는 사람은 거의 없다 이렇게 번역하면 되겠죠. 예, an imminent Chinese invasion of Taiwan as likely. 자, imminent가 임박한이죠. 중국의 타이완에 대한 침공이 임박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아직은 그런 상황이지만 모르죠. 시진핑이 이천이십오 년에 예, 대만을 통일할 것이라고 공공연하게 발표한 이런 상황에서 이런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경계를 안 할 수 없고 준비를 안 할 수는 없습니다. 자, 과연 어떤 부분이 대한민국의 국익을 정말 끌어올리면서 위험을 낮출 수 있는 정말 지혜로운 외교가 될지 한번 이런 것은 <clears throat> 그래서 국민들이 머리를 맞대가지고 되는 것도 있겠지만 예, 담당하시는 분들이 정말 지혜롭게 잘 해야겠죠. 정말 정말 국익을 위해서 예, 목숨 바쳐서 일 열심히 하시기를 예, 주권자인 국민으로서 명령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블룸버그에서 지적을 한 대만과 중국이 전쟁을 벌였을 경우에 특히 한국 같은 경우가 엄청난 피해를 입게 된다는 사실을 예, 블룸버그 통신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신문 읽는 쌤 이백칠십삼 번째 이야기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